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진 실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오미크론이 한 8만 명까지 가다 보니까 저희가 마스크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맞아요.
오미크론 조심하십시오, 시장님.
아, 네, 대표님도요?
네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제네시스 DH 2015년식입니다.
네, 맞습니다.
4륜 모델이고 키로수는 11만 밖에 안 뛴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판매 동영상이 아니고 저희가 이제 고질병이라든지 단점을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중고차 시장에서 이 차가 정말 잘 나갑니다, 시장님.
네.
그러니까 가격대가 1,500에서 한 2,500 선이거든요. G80이 지금 뭐 한 2,500대도 있으니까.
네.
그런데 G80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저렴해.
네.
그래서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이뻐요.
맞습니다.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차에 대한 완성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카센터 사장님들, 네, 정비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봤더니 정비하기가 또 너무 편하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카센터 사장님들이 제네시스는 짱이라고 합니다.
예. 예. 넘버원, 넘버원.
네.
그리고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그랜저보다 한 등급이 높은 차량이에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G90, 그러니까 에쿠스급보다는 한 등급 낮은 차량이지만 그래도 이제 좋은 옵션, 비싼 옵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도 풍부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고장이 나면 수리비가 조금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질병을 조금 알고 사시는 것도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차 한번 고질병 볼까요?
네.
네. 네.
이 제네시스 DH 같은 경우는 이 안쪽에 휠 까짐, 그러니까 벗겨짐 현상이 나타나서 약간 가루처럼 있다고 하는데, 이 차량은 다행히, 네, 이 차량 다행히 이렇게 만졌을 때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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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네네네.
없는데 다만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른대요. 이게 언제 어느 때 까질지 모른다는 점, 그 점은 유의를 하셔야 되고, 이 차는 문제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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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AS가 5년에 10만까지 휠이 가능합니다. 운전석 쪽에 시트가 터져요.
요쪽 부분이 원래 찢어져, 네, 여기도.
예, 예, 터져요. 이쪽이 터져요.
네.
이 터지는데 이거는 괜찮네요. 지금 11만 킬로 정도 뛰었는데 괜찮습니다.
네. 네.
근데 요것도 AS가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5년에 10만이 넘으면 안 돼요.
네.
네.
여기 핸들 부분도 까짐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이 차는 일단은 지금 현재는 문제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보통 10만이 넘어갈 때쯤 10만 근처 부분에서 이렇게 까짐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네요.
네. 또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MDPS라 해가지고 핸들 조향 장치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아, 네, 여기요.
예, 요게 MDPS거든요. 근데 요게 한 150만 원 정도예요. 그래서 앞에 사고 난 차들은 이게 이제 충격받으면서 많이 깨지죠.
맞습니다. 많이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거를 꼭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부동의 보조 탱크인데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양은 정확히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부동액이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먼저 보셔야 돼요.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현대 기아차, 물론 수입차들도 마찬가지겠지만 10만이 넘어가면 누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누유 같은 경우에도 위에서도 봐야 되겠지만 카센터 가서도 꼭 한번 보셔야 돼요.
아, 네, 맞습니다.
이 차는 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시동을 걸면은 10만 내외의 차량 중에서 계기판 엔진 경고등이 뜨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오일 압력 센서 가스캡 불량이라고 합니다.
네.
거의 대부분이. 근데 이 차량은 현재 문제는 없고요.
네.
네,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컨 히터를 틀었을 때, 예, 좀 세게 틀면은 쇠 갈리는 소리가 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물론 모든 차들이 그럴 수가 있는데 이 차는 괜찮습니다. 저희가 이제 꼼꼼히 좀 점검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쇠 갈리는 소리 안 들려요.
네.
팁을 드리자면은 이 미션 같은 경우에는 ZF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견고하고 고장이 잘 안 나는 미션입니다.
네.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V6 람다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순수 국산 엔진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국산 엔진이 뭐 나쁘다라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저희 나라 기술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하체를 떠보셨을 때 꼭 떠보셔야 되는데 누유가 없는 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뭐 구리스가 좀 터졌다든지 이런 거는 당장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런 게 없는 거 사시는 게 중요하고, 제네시스 DH 같은 경우에는 꼭 시운전을 해보셔야 돼요.
맞아요.
70km, 80km에서 약간 뭐 품절음이라든지 이런 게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시운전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볼까 봐요.
아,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한번 봐주세요.
네네, 후방 카메라.
이 후방 카메라가 이제 했을 때 후방 카메라가 먹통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거의 대부분이 트렁크 쪽에 배선이 단락돼서 그런 건데 이 부분도 꼭 참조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시운전을 겸사겸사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오. 뭐 제네시스는 뭐 너무 좋은 차이기 때문에 지금 뭐 엄청 잘 나가거든요, 저희 쪽에서. 예. 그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그죠, 실장님? 실내 공간도 넓지만 일단 약간 좀 서스펜션이 좀 딱딱해요. 스포츠카 느낌이 좀 나고 가죽 시트도 좀 딱딱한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하는 재미가 있다.
남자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죠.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도 1900 후반대예요. 1979만 원인데 4륜구동에다가 웬만한 옵션들은 다 돼 있어요. 뭐 통풍이라든지 웬만한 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승차감도 좋고. 그러니까 그랜저 HG나 IG 사실 바에는 이 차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적극 추천드려요. 근데 연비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는 그랜저하고 별 차이 못 느꼈거든요.
아, 네네네.
실제로 제가 4년 정도 탔는데 별로 못 느꼈어요.
오디오를 작동을 안 하는데도 이 미세한 고주파음이 들린다고.
아,
네, 근데 이거 다 그렇대요.
근데 앞좌석에서는 안 들려요.
그래요?
예, 뒷좌석에 타신 분들은 그거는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이 실내 디자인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약간 사각이에요. 공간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제 허투루 쓰는 공간이 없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맞습니다.
딱 네모져가지고.
뭐 그런 건 참 장점이고, 굉장히 잘 나가는데 힘 좋아요, 확실히.
딱딱하다는 느낌은 살짝 전 잘 모르겠어요. 네.
그 맞네. 뒤에서 좀 당기는 느낌이 있네. 지금 40km에서 했는데 살짝 그런 건 있네요. 근데 뭐 모든 차들이 다 그렇겠지만 괜찮습니다.
유턴할 때 그 핸들이 안 풀리는 그 현상도 있다고 합니다.
MDPS 문제겠네요.
네네, 맞아요.
예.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DH 단점과 고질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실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 이제 구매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제네시스 차량이 프리미엄 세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장이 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부품값이 비싸다 보니까 비용이 좀 많이 올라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고질병을 조금만 체크하시고 조금만 신경 써서 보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실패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차는 다행히 그렇게 큰 고질병은 없네요.
맞습니다. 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탁송 출고 요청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영상통화로 차량 실물 점검 및 공업사 점검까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유가 안 되시는 분은 연락주세요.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